어? 택배가 왔나요? 반갑습니다. 내가 갑이다의 갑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외출했다가 돌아오니 어김없이 택배가 왔습니다. 오늘은 무슨 택배가 왔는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기대됩니다. 오, 제가 좋아하는 커피가 왔습니다. 어우, 어우, 스멜. 어우, 음, 어우, 아, 커피 향이 맡으니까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가 들지? 뭐 별기 안 들었습니다. 다음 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김태희가, 김태희가 먹는다는 그 비타민입니다. 집사람한테 좀 먹여가지고 김태희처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화이팅! 아, 여기 메시지 한 장 들어있습니다. 누군가를 만날 때마다 언제나 나 자신을 가장 미천한 사람으로 여기고 내 마음 깊은 곳에 상대방을 최고의 존재로 여기게 하소서. 나쁜 성격을 갖고 죄와 고통에 억눌린 존재를 볼 때면 마치 귀한 보석을 발견한 것처럼 그들을 귀하게 여기게 하소서. 다른 사람의 시기심으로 나를 욕하고 비난해도 나를 기쁜 마음으로 패배하게 하고 승리를 그들에게 주소서. 내가 큰 희망을 갖고 도와준 사람이 나를 심하게 해칠 때 그를 최고의 스승으로 여기게 하소서. 그리고 나로 하여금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모든 존재에게 도움과 행복을 줄 수 있게 하소서.
야, 진짜 진짜 사람이 이대로만 살면은 뭐 거의 뭐 하나, 하나님 수준입니다. 하나님 수준. 아, 지기네. 예전에 저도 막 이런 이 자기 마음을 수용한다는 식으로 이렇게 이런 메시지랑 기도문을 이렇게 참 외우고 이렇게 해- 한 적이 있는데, 이상하게 그럴, 그럴 때마다 이 주위의 사람들이 이 그걸 내가 그런 기도문을 외워놓은 줄 아는지 모르는지 그걸 모르겠는데 막 저한테 막 해코지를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럼 나는 그 기도문을 또 외우고 있으니까 또 참아야 되고 참아야 되고. 아, 여기도 보면, 응? 다른 사람이 나를 욕하고 비난해도 나를 기쁜 마음으로 패배하게 하고 승리를 그들에게, 그들에게 주소서. 아, 진짜 우리는 보통 뭐 누가 내 욕하고 이러면 같이 욕하고 뭐 뒤에서 욕하면 나도 뒤에서 욕하고 뭐 이런 게 다반사지 않습니까? 이, 아, 우리가 지금 뭐 현대 사회를 살아가면서 되게 경쟁적이고 경쟁적이고 항상 아, 이 남과의 경쟁, 비교 이런 속에서 지금 삶을 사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런 좋은 이런 기도문이나 이런 글귀를 읽고 자기 수양을 좀 하면서 이런 좋은 비타민도 좀 먹고 그래가지고 좀 힘을 내가지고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갑이다. 화이팅!